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보드, 마루, 인테리어 제품 및 상품 한솔홈데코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7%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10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2.4%, 비용의 증가율은 2.7%입니다. 지난 10년간 매출의 성장은 크지 않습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2.6%, 당기순이익률은 1.0%로 낮은 수준입니다. 매출은 큰 증감이 없지만 이익에는 편차가 있는 편입니다. 비용률에 편차가 있는 편이기에 이 부분이 그대로 이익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398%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당기순이익의 3배가 넘는 금액을 생산설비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익률 자체도 낮은데 자본적 지출까지 많아 자본 축적이 상당히 어려운 구조입니다. 모자라는 금액은 사채, 차입 등을 통해 충당하고 있습니다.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117%로 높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87%로 낮은 수준입니다. 부채는 많고 현금 등 유동자산은 적은 편입니다. 주요 자산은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 차입금은 현금의 7배가량 보유하며 재무구조는 좋진 않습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8%로 낮은 수준입니다. 자사주 매입은 10년간 단 한 차례도 없으며 배당만 3개 연도 지급한 내역이 있습니다. 이상 한솔홈데코였습니다.